안녕하세요. 전남과학대 간호학과 1학년입니다. 지금은 제가 사람의 해부학 그리고 인체 뼈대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되게 많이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일단은 외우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계속 외우면서 읽고 쓰고 읽고 쓰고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이렇게 쭉 공부하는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보시면은 글씨를 엄청 많이 날려서 쓸 거예요. 이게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찍은 거라서 살짝 공부하다가 한계가 온 듯한 모습도 같이 찍혔네요. 영상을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들으시다가 새소리가 이렇게 가끔 들릴 때가 있는데, 제가 지금 여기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어서 여기 근처에서 가끔 새나 닭소리나 이렇게 소소리가 <laughs> 들리더라고요. 상당히 좋은 경험입니다. 공부를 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제가 짧게 제가 답답할 때 밖을 보는 기숙사 풍경을 보여드릴게요. 기숙사 view가 되게 이쁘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안녕.